상담하다가 저 이분 한 분만 더 봐주세요 해서 난 그것도 또 받지 않고 많이들 봐줬어요, 여러분들한테. 어떤 방법을 통해서 선생님들의 이 방향이 있어요. 어떤 선생님은 부적으로 막아주고, 어떤 선생님은 소금으로 막아주고, 뭐 어떤 선생님은 초로 막아주고, 여러 가지가 있어요, 여러분. 네, 안녕하세요. 용인중전마마입니다.
마마님, 마마님은 되게 유명하시잖아요.
네. 그래요? 저 유명하대요.
인기도 많으시고.
아, 그래요? 저 인기 많대요? 아유, 고맙습니다.
그래서 근데 혹시 해외에서도 점사를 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가요?
<laughs> 해외에서도 전화점사를 많이 보시죠. 뭘로 볼 것 같아요?
글쎄요.
카카오톡으로 봐요. 카톡으로 여러분들하고 상담 전화를 해요. 어, 여러분들 해외에 있는 분들도 또 애청자들이 있고 시청자들이 있죠. 그래서 상담을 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상담을 카톡이든 전화 상담이든 외국에 계신 분들은 부적도 많이 보내드려요. 어디에 필요한 부적이라고 했을 때 상담을 할 때 사실 삼재에 걸리신 분들 아마 저랑 상담하시면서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. 저는 지금까지 부적비 받아보지 않았고 상담하다가 저 이분 한 분만 더 봐주세요 해서 난 그것도 또 받지 않고 많이들 봐줬어요, 여러분들한테. 왜일까요? 왜 삼재 부적비를 받지 않고 제 정성껏, 또 이분은 사고수가 있을 것 같아서 사고를 갖다가 막으라고 제가 또 부적을 붙여드려요. 제가 진짜 많이 보내드렸어요. 많은 사람들한테. 해외에 계신 분뿐만 아니라 저한테 이 영상 나가시면 아, 저도 받았는데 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왜 그랬을까요? 여러분 힘드니까 맞고 가시라고요. 음, 복을 제가 전화 한 통으로 복을 드릴 수가 없잖아요, 여러분들. 그러나 마가는 드릴 수 있어요. 저는 마가를 드릴 수 있는 게 제가 정성껏, 그래도 정성껏 부적을 써서 내린 거를 여러분들한테 상담을 하다 보면은 참 마음이 아픈 분들이 많으세요. 이분은 이 부적 한 장이 꼭 필요하다 할 때는 제가 꼭 부적을 드리죠. 그래서 해외에서 점사로 저랑 상담할 때는 카톡으로, 해외 전화로 많이들 하시고, 지금 음, 전화 상담으로도 많이들 하세요. 내가 형편에 맞춰서 큰 정성은 못 드리면 부적이라도 꼭 들고 다니셔야 돼요. 지금 세상이 많이 힘들어요, 여러분. 그냥 맨주먹으로 이 세상 살기 힘드니 여러분, 어떤 방법을 통해서 선생님들의 이 방향이 있어요. 어떤 선생님은 부적으로 막아주고, 어떤 선생님은 소금으로 막아주고, 뭐 어떤 선생님은 초로 막아주고, 여러 가지가 있어요, 여러분. 그랬는데 저 또한 마찬가지로 막고 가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넘어가셔야 돼요. 사고도 막으셔야 되고, 아픈 나쁜 기운이 오는 거는 다 막고 가셔야 여러분 한 해가 또 편안하게 가십니다. 그러니 앞으로 저와 상담하시다가도 부적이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저는 언제든지 여러분들한테 부적 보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와 통화를 하시는 분들은 또 행운이 가시겠죠?
마마님, 그러면 해외에서는 무조건 카톡으로만 하시나요?
카톡으로 많이 하죠. 어, 그럼 뭐가 있는데요?
또 다른 게 있는지.
다른 거 거의 없고요. 해외 전화는 거의 카톡으로 많이 해요. 저는. 그렇게 또 연락이 오시더라고요. 카톡으로 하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카톡으로 하시면 돼요. 그 방법이 제일 여러분들한테 편안하고 저 또한 여러분들하고 상담하기가 제일 편안해요. 자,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맞고 가시고 안 좋은 기운 조금이나마 제가 도와드리려고 부적 그냥 다 보내드립니다. 여러분. 전화점사, 방문 상담 어떠한 것더라도 여러분들한테 막아줄 수 있는 무속인으로 오늘 이렇게 상담해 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